네, 동동이들 동아 유한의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입니다. 오늘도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건데요. 전투 기록을 누르면은 여기 연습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자, 최다 교관이랑 싸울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먼저 기사 내주고요. 저랑 똑같네요. 좋아요. 저는 내주고 마법사. 좋아요. 조금만 내주고 메가나이트 준비. 좋아요. 밀어붙이겠습니다. 밀어붙일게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미니페카로 조금 하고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네, 좋아요. 기사를 막고 나무꾼은 네, 좋아요. 인페르노 드래곤 막을게요. 아처로. 좋아요.
좋아, 코코의 망고를 켜냅니다.
좋아요.
엄마는 스테디가 자신의 몫을 조금 맛보는 건 괜찮지만 다른 망고는
제가 유리합니다. 비슷하네요. 꽤 잘해요. 너무 잘해요.
걸 알려줍니다.
너무 잘하는데? 도끼맨 내고 마법사.
맞는 과일을 먹는다는 건 게임 조합을 많이
이거는 미니 페카 내고,
세상에서 가장 큰 소식으로 거나
그렇지. 일단은 아니 매나 내고, 벌룬. 네, 좋아요. 인드로 정리하고, 빨리 시간 지나기가 오케이. 나오고, 나이스. 깔끔했죠. 좋아요. 좋아요. 은근히 오래가네, 이게. 오래가네요. 어우, 예. 아, 좋아, 좋아. 빨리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막아. 좋고, 민수가 호그라이더. 때릴 뻔했는데 까비. 어우, 인페르노 드래곤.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벌 막았고. 좋아 좋아. 와, 너무 세. 의외인데 이거? 난 당연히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실력이 세네요. 오, 야, 이거 좋아요. 일단 벌룸이 와, 체력 이건 와, 세다. 진짜 생각도 못했네. 네, 너무 센데요? 네, 동료들, 오늘은 AI 교관이랑 한번 싸워봤는데 너무 전 당연히 제가 이길 줄 알았는데 의외네요. 네, 동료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AI 교관이랑 한번 싸워봤는데 저도 당황스럽네요. 네, 동료들, 오늘 컨텐츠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해주시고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그럼 동료들 안녕, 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 바이 유바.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